Oh my god, 여러분. 레지던트 플레이북에서 이 장면 보셨나요? 두원과 이영이 침대에서 같이 있는 게 들켰어요. 대체 뭐 하고 있었던 걸까요? LOL. 두 사람의 반응이 정말 대박이었어요. 보세요. 두원이 얼마나 겁먹었는지 완전 패닉 상태였잖아요. 그리고 이영은요? 어떻게든 자신을 가리려고 진짜 애쓰는 모습. 이 장면이 너무 어색하고 웃겨서 웃음을 멈출 수가 없었어요. 여러분, 대체 둘이 침대에서 뭐 하고 있었던 걸까요? 제가 생각하는 그건 아니길 바랄게요. 잠깐만요. 그런데 여기가 두원의 방 맞아요? 여러분의 의견이 너무 궁금해요. 두원이랑 이영이 뭘 하고 있었던 것 같나요? 그냥 같이 있다가 들킨 걸까요? 아니면 다른 뭔가가 있었던 걸까요? 그리고 이 일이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줄 것 같나요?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. 정말 듣고 싶어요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공유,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재미있는 콘텐츠를 기대해주세요.